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앱토스코인 사월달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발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 먼저 이제 앱토스코인이 삼월 십일경 이제 밑꼬리 달리고 반등이 나왔던 요 자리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야 되는 핵심 지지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앱토스코인은 자, 이번에 사월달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부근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략해야 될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라인, 이 추세 상단의 라인 만 칠천오백 원과 그리고 만 구천 원 라인, 뭐 넉넉하게는 뭐 만 칠천 원 라인에서 만 구천 원 이 구간의 저항대가 앞으로 사월달 여러분들이 익절로 대응해야 되는 단기 목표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의 방향성 같이 점검을 해보면은 이제 삼월 십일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하면서 만들어진 비트가 조정받고 밑꼬리 달리고 반등하는 요 타점에서 비트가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폭등하고 전고가 뚫어내고 삼만 천 불까지 추가 상승을 지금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자, 앱토스 코인도 자, 삼월 십일 저점에서 만 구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시세가 나왔지만은 비트가 전고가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기록하려고 하는 움직임과는 다르게 그 시세를 반납한 이중바닥 가격을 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추가 상승 전고가 뚫어내면 앱토스 코인도 네, 요렇게, 요렇게 단기 시세를 가져가게 될 텐데, 그러면 사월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는 뭐 일봉상의 관점에서는 간단하죠. 자, 만 삼천 원 손절 잡고, 네, 만 사천 원 부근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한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상승 시 일 차 만 칠천 원, 이 차 만 구천 원 영역의 저항대, 네, 목표로 여러분들 익절 분할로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사월달 매매 전략 좀 간단하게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신규 상장 직후에 이제 뭐 폭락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저희가 또 다섯 배 정도 크게 수익을 노려봤던 코인이기 때문에, 자, 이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앱토스 코인의 밑꼬리 달리고 반등하는 타점들은 박스권이 지속되면은 반복적으로 노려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박스권을 돌파하고 방향성을 위로 튼다. 박스권을 이탈하고 방향성을 밑으로 네, 이제 가져간다 라고 했을 때도 어, 일단 실시간 전략들을 같이 이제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앱토스 코인으로 사월달 수익 많이 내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고가 매도하고 빠졌을 때 재공략 타이밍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좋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구독자분들만 모시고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카톡방에서는 네, 우리 앱토스 코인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을 어디서, 네, 바닥에서 비트코인 무너지고 그리고 상승 반전 이룰 때 공략해서 이제 정확한 타점에서 수급 들어오기 전에 선점해서 크게 수익을 네, 노려보는 기회들을 계속해서 네, 공부해 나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앱토스 코인 몇백 프로 수익 못 냈다, 네, 지난번 폭등할 때 네, 상승 못 노려봤다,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코인으로 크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 네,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 좋은 기회 왔을 때 잘 매매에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앱토스 코인을 이제 사월달 매매하는 데 있어서 자, 지금은 이제 만 사천 원, 만 사천오백 원 라인이 분봉상 강한 네, 뭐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 수급 들어온 가격이 얼마냐? 자, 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 저, 조정은 받은 건 맞지만은 다시 거래량 수반하면서 요 자리 기준을 세웠기 때문에 자, 만 사천칠백 원 부근 깨지 않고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에는 위로 단기적으로 만 오천오백 원 돌파 여부 점검하시고 돌파 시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 얼마? 만 칠천 원까지의 추가 상승 여러분들이 노려보시면서 네, 익절로 빨간불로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앱토스 코인에 대한 우리 사월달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네, 우리가 일봉상 뭐 큰 관점에서는 네, 뭐 만 사천 원 부근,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는 만 사천칠백 원 핵심 변곡점이니까 자, 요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한다. 요 자리에 여러분들 매수로 접근해서 네, 추가 변곡 라인 만 오천오백 원 돌파 여부 확인하고 뚫어내면 만 칠천 원, 만 구천 원까지 수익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가 보기 좋다라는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앱토스 코인의 우리 특이사항 발생 시, 그리고 이제 비트가 자, 이제 고점 찍고 자, 비트가 요렇게 이 저항대, 요 저항대까지 이제 올라가고 삼만 천, 삼만 이천 불에서 저항받고 빠지면, 자, 빠지면 거기서 비트가 뭐 할 때? 자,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비트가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가 어떻게 보면은 앱토스 코인과 메이저 코인들의 매수하기 좋은 기회가 앞으로 또 온다라고 봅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영원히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네, 올라가다가 다음번 상단에서 조정을 받게 되면 새롭게 저점을 다지면서 반등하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네, 또 이제 분석 통해 가지고 또 크게 크게 몇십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앞으로 또 네, 호시탐탐 노려봐야 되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지금입니다 라고 이야기 드리긴 어려운 고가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나중에 비트 시세 나오고 삼만 천 불에서 꺾이면은 그 꺾이고 반등하는 타이밍 잘 포착해서 앱토스 코인과 비트코인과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으로 더 많은 수익 여러분들 같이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네, 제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릴 거지만은 실시간 대응은 카톡방에서 진행을 하니까 소통방 입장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